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은 그랜드 체스 투어 어, 슈퍼벳 체스 클래식에서 경기 하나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되게 오랜만에 열리는 어, 클래시컬 그 슈퍼 토너먼트인 것 같아요. 보통 이렇게 이천칠백 대 이상 선수들을 이제 모아서 진행하는 대회를 그러니까 슈퍼 토너먼트라고 부르거든요. 자, 이번에도 굉장히 쟁쟁한 선수들이 많이 출전을 했고요. 자, 그리고 세계 챔피언 구케시 돔마라주가 나왔다고 하는 부분에서 그러니까 관심을 가지기엔 충분한 대회다, 이렇게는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일 라운드에서 경기 하나를 준비를 해봤고요. 자, 인도를 대표하는 두 젊은 선수가 어, 맞대결을 펼치게 됐습니다. 어, 구케시 돔마라주와 프라그나난다가 경기를 하게 됐고, 이 두 선수는 작년 그 도전자 결정전에서 이제 나란히 진출을 하면서 또 경쟁을 했던 바가 있죠. 자, 그러면 두 선수의 경기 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는 디포 오프닝 시작이었고요. 어, 세계 챔피언 구케시가 이 디포를 또 주력으로 하는 그러니까 선수죠. 자, 근데 작년 또 월드 챔피언십을 거치면서 그러니까 이포로 그러니까 오픈을 좀 다변화한 어, 일단 부분이 있기는 해요. 자, 그래도 일단은 디포가 좀 주력인 선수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경기는 굉장히 고전적인 형태의 퀸스 갬빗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흑이 폰을 잡아내면서 어, 퀸스 갬빗을 수락한 형태로 들어갔어요. 자, 백은 나이트부터 전개하고, 자, 이후 씨포 폰을 잡은 이후, 그 다음 이 중앙 이 대 일의 폰 우위를 바탕으로 경기를 풀어가려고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프라그나난다가 곧장 씨파이브로 어, 밀고 나오면서 반격을 시작해요. 자, 보통 이게 그, 그 흑이 지금은 이파이브 브레이크는 막힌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중에 씨파이브로 어차피 밀고 나오긴 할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보통의 경우는 뭐 나이트 전개하고, 그 다음 뭐 비숍 대각선까지도 전부 다 열어놓고, 그 다음 나오는 편이기도 한데, 자, 근데 지금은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바로 씨파이브 브레이크를 시도하면서 자, 중앙에서의 동등함을 가져가려고 합니다. 자, 지금 백 입장에서 이걸 잡는 거는 좋은 선택이 아니겠죠. 자, 이러면은 구조도 완전히 동등해지는데 자신은 이제 캐슬링을 못하게 되는 결과가 생겨나는 거니까, 자, 이건 흑이 조금 더 기분 좋게 들어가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다른 방향성을 봐야 될 텐데요. 지금은 나이트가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그 다음 뭐 이식수도 돼 있지 않은 그러니까 모습이라, 자, 백이 폰을 이제 올라가면서 자, 디파이브 칸을 확보하면서 경기를 풀어갑니다. 자, 나이트가 전개되면서 압박이 들어가고요. 자, 백은 나이트 전개를 이용해서 디파이브 칸을 수비를 해줬어요. 자, 흑은 빠르게 이식스까지 밀고 나오면서 자, 폰 긴장을 만듭니다. 자, 지금도 폰을 잡게 되면 백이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유리함이 없다라고 봐야겠죠. 왜냐면 다시 한번 교환되고 흑은 이제 구조적인 약점 없이 그러니까 비숍 전개를 하면서 이 씨포 폰을 회수하는 것도 좀 이제 불편하게 그러니까 만들 수 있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포가 따라 올라가면서 중앙 공간을 그러니까 확보한 모습이 됐고요. 자, 폰 교환이 되면서 진행이 됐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그 씨포 폰은 뭐 사실상 거의 회수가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폰 뭐 숫자에서는 같다고 볼 수 있는데, 근데 백이 이 중앙에서 어, 이 통과폰을 가지게 됐어요. 자, 이건 뭐 고립된 폰이긴 하지만, 자, 그럼에도 이게 그 뒤에 물러서 있는 게 아니라 앞으로 나가 있기 때문에 어, 통과폰이라고 충분히 이제 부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으로 경기한 그러니까 프라그나난다가 어, 이 전략을 준비를 해왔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도 이제 준비된 전략의 어떤 이제 좋은 부분이라면 상대가 좀 고민하게 만들고 그다음 시간을 쓸 수 있게 만드는 어, 측면은 좀 생겨났어요. 어, 흑은 비숍을 디 식스 칸 배치하면서 경기를 풀어갑니다. 어, 지금 폰 구조적으로 봤을 때 씨 포 폰은 잡힌다고 보면, 그러니까 이후 이제 흑은 자신의 폰 우위가 있는 이 퀸사이드 쪽에서 경기를 풀어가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반면에 백은 중앙에서 어느 정도 그 이, 이점이 있는 상황이긴 한데, 근데 요 앞을 뚫어내지 못한다 그러면, 그러니까 사실상 이걸 좀 그 가지고선 주도권을 가지긴 좀 어렵단 말이죠. 자, 그렇다는 거는 이 어두운 칸, 디 식스 칸을 어떻게 확보하느냐가 또 이제 중요한 관건이 되겠습니다. 자, 퀸 체크가 한번 들어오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상대를 좀 불편하게 만들 수가 있겠죠? 자, 지금 폰이 있기 때문에 뭐 비숍으로 막는 건 안 되고, 자, 그 다음 퀸으로 이렇게 막고서 뭐 퀸 교환을 하는 경우라도 백의 나이트가 비 파이브 칸 들어오는 건 좀 불편하게 어, 걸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에도 백도 양보하는 측면은 있죠. 자, 퀸이 나오면서 결과적으로 비숍의 전개가 꼬이는 그 상황이 됐습니다. 자, 여기 비숍 이 세븐을 이용해서 자, 일단은 체크를 막고 들어갔고요. 자, 백은 여기서 비숍을 에프 포 칸 전개하면서 이 대각선을 확보해요. 자, 그리고 이제 흑이 캐슬링으로 이어갔을 때, 자, 백도 캐슬링을 하는데, 근데 방향이 반대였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반대 방향 캐슬링인데, 어, 근데 이거는 조금, 뭐, 어떻게 보면은 좀 리스크를 감수하고, 그러니까 들어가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쪽에서 상대가 지금 전진하기 딱 좋은 구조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 다음 지금 백이 또 이제 이미 C폰을 썼기 때문에 이게 구조적으로도 그러니까 킹이 좀 노출되는 결과가 생겨나겠습니다. 자, 그럼에도 가져볼 수 있는 아이디어라면, 어, 이게 결국 그 퀸사이드 캐슬링은 룩이 빠르게 중앙에 배치된다라는 그 측면이 있거든요. 자, 그렇다는 건 비숍 전개와 연계돼서 그러니까 곧장 이제 디 식스 올라가면서 그러니까 중앙에서 자신의 주도권을 좀 확보할 수 있는 그 아이디어를 가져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비숍을 배치하면서 자, 일단은 디 식스 칸을 주지 않으려고 해요. 자, 이렇게 되면 교환 이후 그러니까 퀸이 배치되면서 다시 한번 이 어두운 칸을 좀 강화할 수가 있겠어요. 자, 퀸이 씨 포 폰을 그러니까 회수한 모습이고요. 자, 에이 식스를 이용해서 비 파이브 칸을 잡아둡니다. 자, 이러면 비 파이브 확장과 더불어서 또 나이트가 오는 걸 어느 정도 또 이제 견제하고선 들어갈 수가 있겠어요. 자, 비숍 교환이 된 모습이고요. 자, 백은 비숍 디 쓰리 전개하면서 자, 이후 이제 상대 킹사이드 쪽을 노리려고 해요. 어, 지금은 기본적으로, 어, 캐슬링 방향이 반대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상대 킹을 그 노리는 그러니까 경기 양상이 좀 펼쳐지게 될 거예요. 자, 근데 좀 다른 부분이라면, 어, 흑은 폰 전진이 조금 더 용이한 반면에 그러니까 반대로 이제 백은 그러니까 이 전진을 만들기까지 좀 쉽지 않은 그러니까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 다음 올라간다고 해도 지금 흑의 진영에 약점이 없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는 막 폰을 이용한 그러니까 확장보다는 그러니까 좀 기물의 전개를 살리는 그러니까 좀 피스 플레이라 그러죠. 자, 그런 것들을 노리는 게 조금 더 좋은 그러니까 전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흑이 좀 고민을 하고 나서 비 파이브로 밀고 나오거든요. 자, 근데 이게 뭐 체스닷컴 뭐 엔진 분석에 따르면 물음표를 받는 건 아니지만, 어, 그럼에도 백의 그래프가 조금 올라가는 결과를 가져오게 됐어요.
자, 지금 여기서 엔진 평가로는 비숍이 지 포 칸 나가는 게 조금 더 좋았다고 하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나이트 핀에 걸면서 상대의 움직임을 좀 봉쇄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비 파이브와 다르게 이거는 전개를 좀 따라가는 수거든요. 자, 이 경우가 좀 이제 진행될 수 있는 뭐 예시를 좀 보자면, 뭐 나이트가 가서 그러니까 이 부분 어두운 칸을 공략한다고 보면 퀸 에프 포를 이용해서 빠져나가고요. 자, 그 다음에 비숍 나이트 교환하고 그 다음 상대의 공격을 어느 정도 막으면서 일단 좀 이제 흑이 풀어갈 수 있는 그러니까 부분이 있다고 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는 게 가장 좀 안정적인 그러니까 플레이가 됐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네요. 자, 근데 여기서 비 파이브가 나왔다고 하는 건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 이제 위험을 감수하고 그러니까 좀 승리를 위해서 경기를 하겠다, 이런 아이디어가 좀 이제 들어갔다라고는 어, 볼 수가 있을 듯해요. 자, 근데 퀸이 에이치 포 칸에 배치되니까 어, 이거는 흑이 좀 압박을 받는 그러니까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비숍과 퀸의 어떤 위치를 봤을 때는 그 나이트 하나 위협하면서 일단 공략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좀 가져볼 수가 있겠어요. 자, 그 나이트를 연결하면서 자, 일단은 이 나이트가 좀 이제 잡히거나 그러니까 사라지는 경우라도 바로 이제 좀 배치할 수 있는 그러니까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룩이 중앙으로 배치가 되는데, 어, 요게 체스닷컴 분석에 따르면 이 경기 들어 처음 나오는 그러니까 물음표가 이제 실수가 좀 됐네요. 자, 근데 뭐 룩을 중앙에 배치하는 건 뭐 결코 뭐 나쁜 수는 아니겠습니다. 자, 근데 뭐 엔진 평가로는 여기서 백에게 조금 더 좋은 그러니까 기회가 있었다곤 해요. 자, 지금은 나이트가 지 파이브 칸 올라가서 자, 에이치 세븐을 한번 노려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 포 칸으로의 기동되는 게, 어, 조금 더 이제 백이 기회를 살리는 그러니까 방법이었다곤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 포 칸을, 어, 다시금 좀 이제 선점하면서 그러니까 상대 진영에 대한 좀 압박을 넣을 수 있는 그러니까 아이디어를 가져볼 수 있겠어요. 자, 그 다음 또 이제 에이치 식스가 끌어 나왔다라고 하는 부분은 그러니까 이후 이제 브레이크를 만드는 데 있어서는 그러니까 G폰의 활용도를 조금 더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러니까 부분도 생겨나겠습니다. 자, 근데 룩이 이 원칸에 배치가 됐고요. 자, 여기 에이치 식스를 이용해서 일단 나이트 기동을 막아 세우는 그러니까 상황까지 갔어요. 그러니까 두 번의 기회는 주지 않는 거죠. 자, 나이트가 디 투를 경유해서 자, 이 포로 올라가려는 자, 이런 상황인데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흑이, 어, 실수를 되돌려주고 말죠. 자, 확실히 프라그 아난다가 경기하는 어떤 그 이제 그 스타일을 봤을 때는 좀 승리를 위해서, 어, 좀 이제 플레이를 하고 있는 그러니까 측면이 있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가장 안정적인 수라면, 그러니까 비숍을 비 세븐 칸 배치하고, 그러니까 룩을 연결시킨 다음에 뭐 이후 오픈 파일 싸움이나 그다음 상대 고립되어 있는 그러니까 디 식스 폰을 좀 노리면서 이제 플레이를 하는 게 그러니까 조금 더 안정적인 플레이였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나이트로 곧장 상대 디 파이브 폰을 잡고 들어갑니다. 자, 이건 어느 정도는 이제 상대 나이트가 뒤로 가면서 이 디 파이브를 좀 안전하다라는 그러니까 이제 판단이 들어갔던 거겠죠? 자, 근데 이게 컴퓨터 엔진 평가에 따르면, 어, 이제 물음표를 받으면서 좀 실수가 되고 말았어요. 자, 나이트가 하나 교환되고요. 자, 백이 비숍 이 포를 이용해서 이제 상대 진영을 공략합니다. 자, 이러면 퀸과 더불어서 그 뒤에 있는 룩까지도 위협하기 때문에 흑이 좀 전술적으로 좀 위험한 그 상황이 될 수가 있겠어요.
자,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짚어보면 나이트 에프 쓰리도 좀 괜찮은 전술적인 공격이 됐을 거거든요. 자, 근데 이 경우라 그러면 흑이 좀 빠져나갈 수 있는 부분이 어, 있다고 합니다. 자, 지금도 비숍 이포가 위협이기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비숍이 이렇게 에이치 세븐 칸 가면서 그러니까 상대 퀸에 대한 위협을 좀 걸어줄 수 있거든요. 자, 근데 지금은 퀸이 좀 도망갈 데가 마땅히 없는 그러니까 모습이겠습니다. 자, 그럼에도 이게 좀 전술적으로 재밌는 측면이 있어서 간단하게만 좀 따라가 보면, 자, 여기 여기서 퀸으로 에이 투 폰을 잡고요. 자, 그 다음에 퀸이 이포에 와서 이 더블 어택이 걸려, 걸린다고 해도, 자, 이거는 흑이 좀 막아낼 수 있는 전술적인 아이디어가 있다고 합니다. 자, 일단 여기서 퀸 체크 한번 걸어주고요. 자, 지금 킹이 올라가 버리게 되면 퀸 교환하면서, 자, 이거는 이 긴장을 풀어버릴 수가 있겠어요. 자, 그렇다면 퀸, 그 비숍이 비 원 칸 와서 막아야 되는데, 나이트가 오면서 먼저 체크메이트부터 막아놓고요. 자, 룩을 내준 다음에, 자, 흑이 퀸으로 비숍을 잡는, 자, 요런 이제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왜냐면 이게 강제수가 들어가는데, 이게 비숍이 이렇게 에프 파이브 칸, 그러니까 체크를 이용해서 결과적으로 퀸을 또 이제 되돌려 받을 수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비숍 대 룩 싸움이긴 한데, 어, 흑이 이제 폰 두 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엔드게임적으로는 충분히 좀 지켜볼 만한 그 좀 상황이 된다라고는, 어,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이제 한 가지 방법이긴 했는데, 근데 여기서는 정확하게 비숍이 이포 칸 들어가면서 상대를 공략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흑 입장에서 이 전술적으로 기물을 뺏기는 걸 좀 걱정을 해야겠죠? 자, 퀸이 디포로 가면서 일단 핀에 걸고 일단 이 부분을 막아냅니다. 자, 이번엔 나이트가 에프 쓰리 칸 따라오면서, 자, 퀸도 위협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 그 이제 퀸을 지키는 상황까지 갔어요. 그럼 사실상 더블 어택이 걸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흑이 이제 두 수를 걸, 그 걸쳐서 좀 빠져나가야 되는 상황이겠습니다. 자, 먼저 퀸 체크가 들어가면서 하나 빠져나갔고, 자, 그 다음에 룩이 비 에잇 칸, 어, 나가면서 상대 공격에서 좀 나가는 상황이 됐어요. 자, 이렇게 되고 나면 지금 백이 폰을 하나 내주면서, 그러니까 상대 기물의 위치를 좀 이제 흐트려 놨거든요. 자, 지금 퀸도 좀 노출되어 있는 칸에 있고, 그 다음 룩까지도 좀 지켜지지 않는 칸에 그러니까 움직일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상황이었어요. 자, 지금 뭐 엔진 평가상으로는 백이 그러니까 삼 점 넘게 굉장히 좀 유리하다고 하는데, 자, 근데 여기서 그 기회를 전부 놓치고 맙니다. 자, 비숍이 에이치 세븐 칸 들어가는, 자, 이수가 또 체스닷컴 분석에 따르면, 그러니까 물음표 마크를 받으면서, 그러니까 백이 가지고 있던 좀 이점들이 사라졌다고 해요. 자, 근데 여기서, 어, 이제 백이 유리하다고는 하는데, 근데 좀 보기는 쉽지 않은, 그러니까 이제 부분은 좀 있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구케시도 여기서 이제 컴퓨터 엔진 평가상 최선의 수가 퀸 이 세븐 침투인데, 요걸 고려를 했다고 해요. 자, 근데 이후 뭔가 뚜렷하게 자신이 득점하는 그 수순을 좀 찾지 못했다라고 인터뷰에서 밝혔는데요. 자, 퀸 이 세븐의 아이디어를 좀 생각해 보자면, 일단 상대 진영에 대한 좀 압박이 들어가거든요. 자, 그 다음 또 한 가지로 이게 비숍의 그 핀을 풀기 때문에, 그러니까 비숍을 좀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측면이 있겠습니다.
자, 일단 당장으로서 퀸이 들어가면서 이 나이트를 잡고 마이너 피스 두 개를 데려가는 뭐 이런 위협도 어 뭐 이제 존재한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어차피 육 점 대 오 점이라 그러면 그러니까 흑이 폰을 하나 잡아냈기 때문에 뭐 크게 그 이제 불리하지 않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 다음 흑은 지금 문제가 전개가 좀 안 돼 있다라는 측-, 측면이거든요. 근데 교환 끝에 퀸이 노출되게 되면 룩이 디에잇 칸 바로 오픈 파일 확보하면서 그러니까 전개를 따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퀸이 침투해도 직접적으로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위협은 뭐 크진 않다라고는 좀 평가할 수 있겠어요. 자, 근데 이게 비숍이 자유로워졌다라고 하는 측면은 그러니까 비숍이 와서 공격하는 건 좀 다른 그러니까 얘기가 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흑 입장에서 좀 조심해야 되는 측면이라면 지금 여기서 뭐 나이트가 공격을 받았기 때문에 나이트가 이동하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라면 이게 룩이 디에잇 칸 들어오는 게 굉장히 좀 치명적으로 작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은 이 그 백 랭크에서의 또 문제가 있기 때문에 룩 교환하면 자, 그대로 체크메이트에 당하게 되는 그 상황일 테고요. 그 다음 지금은 이게 퀸이 또 앞서 들어올 수 있는 그 측면 때문에 룩을 연결하는 것만으로는 그러니까 수비가 안 된다라고도 그러니까 볼 수가 있겠어요. 자, 그럼에도 여기서 이제 흑이 어 이제 지 식스를 이용해서 그러니까 비숍 전개 정도만 막아낼 수 있다 그러면 이거는 백이 뭔가 좀 이후 연계할 수 있는 부분은 좀 애매하다라고는 볼 수 있겠네요. 뭐 엔진 라인을 조금 더 따라가 보면 백이 룩을 디 식스 칸 집어넣는 게 그러니까 승리하는 거의 유일한 그러니까 방법이라고 합니다. 자, 이러면 지 식스에 대한 어떤 희생 공격 가능성도 좀 생긴다고 그러니까 볼 수가 있겠죠. 자, 룩이 비 식스 칸에 오면서 일단 요걸 막는다 그러면 비숍을 집어넣어서 교환을 최대한 피하고요. 자, 나이트가 비 에잇 칸 들어가면서 뭔가 이 상대 진영에 압박을 걸었을 때 이때 백이 나이트 이 파이브를 집어넣게 되면 자, 이거는 백이, 어, 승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는 룩이 디에잇 칸 들어가는 게 꽤 매력적으로 보이지만 이걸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해요. 자, 이렇게 되면 다시 한번 에프 에잇에 대한 위협도 들어가고 교환되는 경우라면 다른 룩을 잡아낼 수는 있거든요. 근데 이 경우에 이제 흑이 그러니까 풀어낼 수 있는 부분이 비숍이 나오면서 체크를 한번 걸어주고요. 그 다음 킹을 이제 밀어내놓고 나서 그 다음 교환하게 되면 이게 룩이 잡히더라도 이 퀸의 위치가 좋아서 그러니까 비숍으로 체크메이트 위협을 만들면서 자, 이거는, 어 이제 그 흑이 좀 균형을 맞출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근데 이것도 이제 나이트가 이 파이브 칸, 이 좋은 타이밍에 들어가서 퀸의 위치를 바꿔버리게 되면 뭐 가령 퀸이 에프 포 칸 정도 들어간다 그러면 여기선 룩이 디 에잇 칸 들어가면서 진행이 될 수가 있겠죠. 왜냐면 이 비숍이 와서 체크까지는 들어가도 결과적으로 이쪽에서 체크메이트 위협을 만들 수는 없는 거니까요. 자, 그래서 요렇게까지 들어가면은 이제 백이 이긴다고 하는데, 자, 근데 뭐 시간도 막 그렇게 여유가 있지 않은 상황에서 그러니까 좀 이제 복잡한 부분은 있었을 것이다 생각이 드네요. 자, 그래서 비숍이 에이치 세븐 칸 들어가면서 자, 일단 체크가 들어갔고요. 자, 일단 비숍 희생하고 나서 이제 상대 퀸을 노리고 들어갑니다. 자, 근데 이것도 아이디어는 충분히 있죠. 그러니까 조금 더 뭔가 손에 쥐어지는 게 있는, 그러니까 좀 더 확실한 라인이었다고 할까요? 지금 비숍 하나 주고 나서 결과적으로 이제 룩과 퀸 교환을 만드는 그러니까 상황이 됐습니다. 지금 퀸이 이 네 번째 행에서 일단 도망갈 데도 없고 그 뒤로 빠지는 경우도 전부 다 그러니까 룩과 교환이 좀 만들어지는 그러니까 모습이니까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좀 인간적인, 어, 좀 실수였다라고는 좀 얘기할 수는 있겠네요.
자, 나이트가 비 식스 칸에 왔고요. 룩과 퀸 교환이 만들어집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퀸을 잡아내고, 그러니까 백이 기물적인 상황에서 이득은 좀 바-, 본 그러니까 모습이겠지만, 근데 흑도 좀 괜찮은 보상은 몇 가지가 있다라고는 좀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당장에 비숍이 나오면서, 그러니까 체크 걸면서 이렇게 이제 킹 사이드를 강화할 수 있는 측면도 있겠고요. 자, 그 다음 또 나이트가 에이포로 뛰어들면서, 그러니까 상대 킹에 대한 위협을 좀 넣어줄 수도 있겠어요. 자, 그렇다는 거는 이게 백이 아직은 좀 뭐랄까요, 좀 이제 방심하거나 그러니까 속단할 수는 없는 상태다, 이렇게는 볼 수 있겠죠. 자, 킹이 먼저 씨 원 칸 안전한 칸으로 나오는 모습이고요. 자, 비숍 전개되면서 자, 킹 사이드 쪽을 조금 더 지키려고 합니다. 자, G폰이 올라가면서 상대 이 킹 앞을 조금 더 노리는 자, 모습인데요. 자, 근데 여기서 폰이 지 파이브까지 올라가는 자, 이수가 물음표를 받으면서 이제 흑에게 좀 기회가 생겨난 그 상황이 됐습니다. 자, 지금 엔진 평가로는, 어, 나이트가 이 파이브 칸 빠르게 올라가서 이 비숍을 좀 공략하는 게 좋은 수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퀸을 가지고 있는 쪽에서는 상대 킹을 노출시키는 게 가장 첫 번째 목표거든요. 자, 그 다음 지금 같은 경우 나이트가 또 이제 디 세븐 칸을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뭔가 나이트가 에이포로 가면서 공격하는 경우, 그러니까 나이트 포크를 넣으면서 또 풀어갈 수 있는 요소가 있겠어요. 자, 그래서 지금 뭐 흑이, 그러니까 이 포크에서 좀 빠져나가면서 룩의 활동성을 가진다 그러면, 그러니까 나이트와 비숍 교환을 그냥 해버리고요. 자, 지 파이브로 상대 묶어놓고, 그 다음 퀸이 지 쓰리 칸 오는 게, 어, 좋은 좀 수순이었다고 합니다. 자, 이러면 룩을 묶기 때문에 다른 룩을 좀 자유롭게 쓸 수 없는 그러니까 부분도 있겠고, 그 다음 결과적으로 나이트가 막 에이포 와서 그러니까 공격하는 경우, 어, 비 쓰리를 이용해서 막을 수 있다고 해요. 자, 이렇게 되면 이 비 파일에서 걸리는 위협도 이제 막을 뿐더러, 그 다음 자신의 룩은 일곱 번째 행위 침투가 가능하고, 그 다음 결과적으로는 F폰의 브레이크가 이 상대 킹을 노출시키는 그러니까 모습을 만들 겁니다. 자, 근데 이제 구케시가 이후 인터뷰에서 밝히기를 여기서 비 쓰리 올라가는 그러니까 요 경우의 수를 좀 놓쳤다곤 해요. 자, 근데 일단 그 기회가 넘어가 버렸고, 자, 지 파이브가 되면서 자, 흑이 좀 기회를 가지게 됐습니다. 자, 나이트 에이포가 되면서 이제 좀 진영에 압박이 들어간 모습이고요. 자, 나이트 이 파이브 올라가면서, 어, 진행이 됐어요. 자, 나이트가 비투를 잡으면서 자, 일단 킹에 대한 위협이 들어가고요. 자, 여기서 비숍부터 빠르게 제거합니다. 자, 지금은 이쪽 비파일을 뚫렸기 때문에 이 비숍과 연계되는 공격이 굉장히 좀 강하다라고 그러니까 볼 수가 있겠죠. 자, 비숍부터 빠르게 제거를 하고 나서 자, 그 다음에 상대 폰을 잡고선 자, 백이 올라갔어요. 자, 이게 뭐 체스닷컴 분석에 따르면 느낌표 두 개를 받는, 어, 탁월한 수라는 판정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여기서 백이 좀 잘못하면은 그러니까 경기가 역전될 수 있는 그 상황도 있었거든요. 자, 지금 어떻게 보면 룩을 좀 희생하는 그러니까 플레이긴 한데요. 근데 여기서 이제 백이 룩을 살리고자 그러니까 어디론가 움직여버리게 되면 이게 흑이 에이치 파이브로 이 킹 앞을 좀 닫아놓고요. 그 다음 백의 뭐 어떤 그러니까 F폰 전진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나이트 디 쓰리가 이 좋은 저촉 기지를 확보하면서 그러니까 폰을 제거하는 또 아이디어를 얻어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 다음 또 킹의 위치도 위험할 뿐더러 이 통과폰까지 있어서 자, 이건 오히려 흑에게 좀 더 기회가 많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그냥 룩을 내주는 한편 이 상대 킹을 조금 더 그러니까 노출시키는 그러니까 플레이를 가져갔고요. 자, 결과적으로는 이 노출된 이 킹을 공략해서 자, 반복 체크가 나오면서 경기는 이제 무승부로 자, 들어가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기 살펴봤는데요. 어, 되게 좀 치열한 승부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두 선수가 같은 국적이긴 해도 좀 라이벌 의식은 있을 거란 말이죠. 그 다음 프라그나난다 입장에서는 자신이 한 살 더 많은 형인데, 근데 그 같은 도전자 결정전에서 그러니까 구케시가 치고 올라가면서 결국 세계 챔피언이 먼저 됐단 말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 뭔가 좀 이기고자 하는 그러니까 이제 부분이 있었던 것 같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좀 이제 공격적인 플레이가 좀 나오다 보니 아, 뭔가 좀 합이 맞아 떨어지면서 그러니까 재밌는 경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세계 챔피언 구케시가 굉장히 좀 공세적으로, 그러니까 전술적으로 상대를 좀 위협하고 들어갔거든요. 자, 그리고 제가 뭐 이제 컴퓨터 엔진 라인을 이제 보여드리기도 했지만, 어, 근데 이게 좀 쉽지 않은 그러니까 부분들이 충분히 있었으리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럼에도 이게 그 클래시컬 체스라고 하는 부분이, 그러니까 또 선수들의 어떤 그 슈퍼 플레이, 그러니까 굉장히 뭐 컴퓨터와도 같은 정교한 플레이를 좀 기대하게 만드는 부분은 좀 재밌는 요소라고는 어, 충분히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언제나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니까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경기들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